오늘 어디 가시나 봐요?
아, 저 직원들한테 출몰, 어, 직원들 간식 주고 격려 겸 힘내라고 가고 있습니다. 어디, 어디, 어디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장관 출몰입니다. 빵 엄청 많이 샀는데? 오세요.
이렇게 장관님이 직접 오신 거 처음인 것 같아요.
저희 아까 몰래 출몰한
어, 말씀 좀 해주시지.
전체 직원을 잘 볼 기회가 없어서 이렇게 출몰하기로 했습니다. 우리 너무 요번에 행사하면서 고생 많으셨어요. 그래서 고생하셨다고 제가 들렸습니다. 네. 다문화는 이 세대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이 세대 아이들의 언어 문제, 한국어랑 모국어도 베트남이면 베트남, 중국이면 중국어 두 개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이 세대 아이들의 새로운 사업들을 굉장히 구상을 많이 하니까 현장에서는 그거보다는 이게 더 좋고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리 과에서 이런 정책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다.
참여회의죠. <laughs>
다문화 가족들이 와서 정책 제언 할 수 있는 회의체예요.
네.
그래서 다양하게 현장 그 수혜자의 직접적인 얘기를 들을 수 있는 회의체라서.
숨어있는 이제 정책에 관심 많으신 분은 제가 읽어보면서 좋은 취지의 제도인 것 같다. 요즘 제일 열심히 하고 있는 참여회의 모집. <laughs>
와서 반가운 거예요? 부담스러운 거예요?
반갑죠.
어휴. <laughs> 빵을 좀 많이. 너무 고생 많으시고 다문화 어려운 계층이 좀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. 가족센터가 우리의 기초 인프라니까 잘 살펴가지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반가운 출몰 얘기를 바라고 이만 가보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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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빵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